역시나 오늘도 스쿠버로 돈을 벌고 있는 진우. 그리고 콩명 사람들과 다른 컨텐츠인 지하세계 탐방도 하고
어?
원래 갱이었어요.
갱이었었지.
화장실.
클럽도 가보고 가지고 싶은 자동차 구매도 하였다.
어?
갱들과의 무력 싸움도 하고.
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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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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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가자.
아싸 죽으면 되냐? 내가 쓰고 있. 오케이. 쏜다 쏜다 실시 다 쏴.
재미있는 야유회도 하고.
아 추워라. 아, 아 추워.
야 씨,
아 추워라.
새끼 남자인데.
아.
야 크록스 삐꾸네. 야 이 새끼 남자다.
맛있나.
존나 웃기네.
아 춥다. 아 불 테니까 따뜻합니다.
우후,
불에 타나. 우후.
신나게.
불쌍인가? 어 뭐야?
에이스야?
그런 거 아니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우후 다불 붙여.
알려줘.
없습니다.
알려줘.
야이오스 바 카드 게임도 하고.
짜렌디.
내가 고민하지 마. 어. 고민하지 마.
바들바들 떨리는 거 다
고민하지 마.
죽는 거야.
고민하지 마. 그래서 빨리 엄폐 세워.
은행 수송
앞에 앞에 앞에.
엄폐 세우라고.
어. 됐어 준씨. 막아야 된다.
경찰 차량 접근.
아야야야 뭐야 뭐야 뭐야.
경찰차 왔습니다. 아.
그렇게 구치소도 보고.
야 여기 좋네.
구치소 왔어.
<laughs> 스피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김치. 찰칵.
나를 왜 넣은 거야?
에 개웃기네.
결혼식 참가도 하고.
멋있다.
춤추는데요? 이거 이쁘다.
아,
친구 걸음걸이가 너무 어색해.
걸음걸이가 조금
유에프씨에 나올 것 같아. 걸음걸이가
좀 건장형?
누구한테 맞았어?
좀 강해 보이기도 하고 아파 보이기도 하고.
듬직듬직.
여러 컨텐츠를 하던 중 서버에 큰 문제가 생겼다. 결국 서버가 초기화가 진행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도 이탈을 하게 되었다. 서버 종료되기까지 시간이 얼마 안 남게 되어서 진우는 빠른 이별 준비를 하게 된다.